사십일 강 신이 기능하는 일곱 수준. 우주들의 우주는 우주의 모든 실체들, 마음의 의미들, 영의 가치들과 같이 신이 다양한 수준에서 활동하는 현상을 나타내 보여주지만은 이 모든 나타남은 그것이 인격적이든 아니면 비인격적이든 신의 수준에서 완벽하게 조율되어 있습니다. 신은 하나님으로 인격화될 수 있지만 신은 인간이 이해할 수 없는 방법으로 인격화되기 이전의 상태로 존재하거나 인격을 초월한 상태로 존재할 수 있습니다. 신은 실체들의 물질 수준을 넘어서는 상태에서 그것이 현재 실제에 있든지 아니면 잠재에 있든지 통합하는 성질이 특징이 됩니다. 이 통합하는 성질이 창조체들에게는 신성으로 가장 잘 이해가 됩니다. 신은 인격적인 상태로 또는 인격이 되기 이전의 상태로 그리고 인격을 초월한 상태로 기능합니다. 그리고 신은 아래의 일곱 수준에서 기능할 수 있습니다. 첫 번째는 정적 수준으로서 스스로 충족하고 스스로 계신 신의 상태입니다. 둘째는 잠재적 수준으로 스스로 의지를 하기 시작하며 스스로 목적의식이 있는 신을 말합니다. 셋째, 연합하는 수준은 스스로 개인화하여 신성하게 드러나고 또한 신들 간의 모든 우애가 나타나고 있는 상태입니다. 넷째는 창조적인 수준으로서 자신을 나누어 주면서 신성하게 모습을 나타내는 신입니다. 다섯 번째는 진화적 수준입니다. 이것은 스스로 확장하며 피조물과 같이 그러한 상태로 되는 신을 말합니다. 여섯 번째는 최상 수준으로서 스스로 체험하고 창조체와 창조주가 하나가 되는 신의 상태로서 시간과 공간에서 첫 번째로 대우주의 통제자로서 창조체를 식별하는 기능의 신을 말하고 때때로 신의 최상 상태로 여겨집니다. 일곱 번째, 궁극적 수준입니다. 스스로 투사하며 시간과 공간을 초월하는 신을 말하고 전능하고 전지하며 그리고 전재하는 신입니다. 전체 우주의 효과적인 통제로서 절대 버금가는 지지자로서 신성 표현의 두 번째 수준에서 기능하는 신을 말하고 대우주 통제자의 작용과 비교할 때 이 전체 우주에 대한 절대 버금가는 기능은 우주의 통제와 지탱과 거의 같으며 때로는 신의 극한 상태라고 할 수 있습니다.